안녕하세요, 진짱입니다. 오늘 야간 스키를 타러 갈 거예요. 물론 저는 보드를 타지만 갑자기 급하게 즉흥적으로 가는 게 재밌죠. 곤지암으로 갑니다. 저기라서 <laughs> 아, 왜 이래. 곤지암은 시간제로 타는 거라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가서 편하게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딱 3시간권 끊었고요. 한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 타고 올 예정입니다. 스키는 별로 관심이 없어.
아무 뽀댕이들.
뽀댕이? 야, 근데 뽀댕이가 비속어야?
뽀댕이?
비하하는 말이야?
몰라, 상희 누나가 그랬어. 처음 들어봤어.
갑자기 상희 누나 소환. 상희 누나 전화해봐.
상희 누나 전화해봐.
왜 뽀댕인지. 블루투스로 전화해야 돼.
번호를 몰라.
야, 누가 하이패스를 이리 속도로 지나가.
하이패스니까.
곤잠.
와, 눈이다, 눈. 눈. 안 하냐? 장갑은 역시 3M.
아, 너무 많이 먹네.
아니, 이거 찍기 불편하네. 차라리 고프로를 셀카봉 긴 거에다 연결해가지고 찍는 게 훨씬 낫네. 확실히 여러분, 스포츠 때는 스포츠 전용 씁시다. <laughs> 아, 엉덩이야! 이게 팔로우로 갈 때는 안 떨려서 좋거든요. 안 흔들려서 좋은데, 이게 생각보다 속도가 좀 나서 피사체 놓쳐버리면은 아예 못 잡아요. 그래서 이게 자꾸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못 찍고 중간중간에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찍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제가 못 찍는 거일 수도 있는데, 일단 뭐 생각처럼 쉽게, 막 고프로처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찍거나 그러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좋은 점은 짐벌이라서 확실히 떨림이 덜한 거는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확실히 영상 봐도 안 떨리는 게 느껴져요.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게 거의 없으니까.
제가 16, 17 시즌을 마지막으로 17, 18 시즌 안 타고 지금 18, 19 시즌에 지금 두 번째 왔거든요. 이번에 그러니까 1년 쉬고, 그래서 확실히 뭐 연습하던 카빙 연습하던 거에 감을 다 잃어버리고 지금, 예, 이도저도 아니게 돼버렸어요. 이 시즌 끝날 때까지 곤지암 스키장이요. 곤지암 리조트 스키장이 그 심야권은 무조건 30%를 해줘요. 오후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평일은 30% 해주고 홈페이지에서 예매를 하면 20%를 더 해주거든요. 그래서 총 50% 할인을 받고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3시간권 끊어도 1인당 28,000원 정도, 대인 28,000원 정도니까 뭐 여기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서울에서 뭐 가깝고 또 오늘 평일 같은 경우에 사람도 많이 없어서 심야로 이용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28,000원에 오후 심야로 3시간이면은 괜찮지. 4시간까지 쓸 수 있으니까. 지금 남자 셋이 와서 3시간 동안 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계속 내려왔다가 리프트 바로 타고 내려왔다가 리프트 바로 타고 아주 그냥 <laughs> 이거 보드 타러 온 건지 훈련하러 온 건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사람도 없고. 스키장은 훈련이지.